지금 보면 fx가 로그 x에서 로그 x의 가우스를 뺐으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게 뭐지? 소수 부분이야, 소수 부분. 그래서 한마디로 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 우리가 어떤 로그 값을 말이야, x의 로그 값을 항상 이렇게 적을 수 있거든. 정수 범위와 뭐 소수 범위로 적을 수가 있다고. 부분으로, 그지? 이게 뭐냐면 우리가 말하는 정수 부분 가우스 로그 x야. 괜찮아? 이게 뭐다? 이 사람이 말하는 fx인 거야. 요 소수 범위가 뭐다 현재? Fx인 거지. 소수 범위는 항상 이 범위가 있다는 게 참 중요한 거야. <clears throat> 자, 되겠어? 자, 근데 이제 문제를 풀어볼 건데 너희들 아마 이걸 가지고 막 되게 열심히 아마 식을 조작을 해봤을 것 같아. 숙제를 할 때. 잘 안 되지, 그지? 그러니까 이걸 좀 더 내가 그냥 난 많이 풀어봤을 거니까 내가 풀었는 방법대로 한번 해볼게. 너희들이 아마 다양하게 되게 풀어봤을 것 같아. 뭐 이렇게도 해봤을 것 같아. 이걸 대입해가지고 다 정리해가지고 뭐 어떻게 해보기도 하고 막 해봤을 거야. 근데 잘 안 되지, 그지? 그럼 이렇게 푸는 방식이 있거든. 한번 해볼게. 자, FA란 것은 뭐냐면 여기는 FA란 것은 로그 A를 적는 거지. 로그 A를. 로그 A를 적는 거야. 그럼 적을까? 로그 A를 적었을 때 로그 A의 정수 범위가 나오고 뒤에 뭐가 나와? 소수 범위가 나올 때 요놈이 뭐란 거야? 이게 FA인 거야. 이게 FA인 거지. 그리고 이게 어느 범위가 있어야 돼? 0부터 어디 사이? 1 사이다 이 말인 거야. 그지? 이 상태에서 뭘 보는 거냐면 F2A를 보는 거야.
네,
그럼 F2A 뜻이 뭐야? 로그 A가 아니라?
5,
그렇지. 로그 뭐가 돼? 2A가 되는 거지.
네,
그럼 로그 2A를 정수 범위와 소수 범위로 적었을 때 괜찮지? 얘가 누구란 거야? F2A다 이 말인 거야.
네,
F2A도 0부터 어디 사이에 있어야 돼?
예, 네,
1 사이에 있어야 된다고. 그런데 잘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복잡하게 적을 필요가 없더란 거야.
네,
왜냐면 로그 A랑 로그 2A는 서로 관계가 없는 숫자가 아니란 거지.
네,
맞아, 맞아. 그럼 이렇게 할 수 있다? 굳이 이렇게 복잡하게 적지 말고
네,
로그 2A를 로그 2 더하기 뭐로 볼 수 있어? 로그 A로 볼 수 있는 거야.
네,
그럼 요 세팅을 쓰는 거지. 요 세팅을 사용해 보자는 거야.
네,
요 세팅을. 그럼 얘는 뭐라고 세팅이 되겠어? n 플러스 알파가 얘니까 n 플러스 뭐가 되겠어? 로그 알파, 아니, 로그 알파가 아니지.
2,
로그 2 더하기 얼마가 되겠어? 알파가 돼. 아, 진짜 뭐 이상하죠? 로그 2 더하기 알파가 되는 거지.
네.
자, 확실한 건 뭐냐면 n이 정수기 때문에 얘도 뭐야? 정수야. 자, 이제 문제는 뭐냐면 얘가 과연 F2A겠냐는 거지.
네.
맞아, 안 맞아?
아니,
아닐 수도 있다는 거야. 얘가 F2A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거지. 왜?
1을 넘어가.
1,
그렇지. 얘가 1이 넘어가는지 1 넘어가지 않는지가 중요한 거야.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그냥 이렇게 하고 싶은 거지. 한마디로 말하면 여기 너무 미지수가 너무 많은 거야. 얘도 얘랑 너무 복잡한 거지. 그 내가 지금 FA를 알파로 뒀으니까 얘도 뭐로 표현하고 싶은 거야? 얘도 알파로 표현하고 싶은 거야. 그럼 식이 간단해지니까.
네.
괜찮냐? 그럼 어떻게 하자는 거냐? FA가 알파일 때 과연 F2A는 무엇인가 이거지.
네.
를 한번 생각해 봤더니 얘가 어디부터 어디 사이 숫자야?
네.
에다 로그 1을 더했으니까 1이 넘어갈 수도 있는 거니까 case by case를 하겠다는 거야. 그럼 지금부터 F2A를 어떻게 하자? Case by case를 해보자는 거지. 어떻게 case by case 하겠어? 얘가 1을 넘지 않은 경우와 1을 넘는 경우가 되겠지. 그럼 첫 번째, 로그 2에 플러스 알파가 0을 넘지, 0부터 어디까지? 1 사이일 때 생각해 보는 거야. 넘지 않는 경우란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냐? 넘지 않는 경우가 되는 거야. 그럼 그때는 이 자체가 뭐가 되겠어?
소수.
소수 범위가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로그 2에 플러스 알파가 1을 넘어갈 수도 있잖아.
네.
그럴 땐 얘를 소수 분위를 할 수 없다는 거지. 그럼 그래서 뭘 빼야 돼? 1을 빼야 되는 거지. 그럼 여기다 1을 빼면 빼기 1. 1은 로그 10이잖아? 나눗셈 하면 어떻게 되겠어?
5분.
알파 빼기 뭐가 되겠어? 로그 5가 되는 거지.
0,
되겠냐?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로 얘를 볼 수 있다는 거야. 되겠어? 괜찮아? 그럼 이제 집어넣고 시작해보자고. 첫째, 이 식을 적어보자.
네.
로그 A는 우리가 어떻게 세팅되어 있지?
플러스 알파.
적어보자. 첫 번째, 2부터 해보는 거야. 이거 1번이라 할게. 이거 2번이라 하자고. 1번이 뭐냐? 알파가 어느 범위냐? 알파는 0보다 커야 돼, 무조건. 0보단 큰데 뭐보단 작아야 돼? 로그 5보단 작아야 되는 거지.
는
그런 경우 저 식을 적어보면 로그 N은 뭐가 되고? N 플러스 알파는 알파 플러스에 얘가 된다 이 말인 거야.
2R,
로그 2에 플러스 알파다 이 말인 거야.
알파의 2R,
응? 아, 2알파네, 2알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정리해볼까? 어떻게 되지? 알파, 알파가 어떻게 돼? 사라지잖아, 그지? 그럼 결국 뭐가 된다? n은 뭐가 되는 거야? 2알파 플러스 뭐가 되겠어? 로그 2가 되는 거지. 자, 얘는 어떤 값이야? 0부터 어디 사이 숫자? 0부터 1 사이 숫자. 얘는 어떤 숫자? 정수값. 그럼 이 정수를 찾을 수가 있어. 얘가 어디부터 어디 사이? 0부터 1 사이. 두 배 하면 0부터 2 사이. 에다 로그 2를 더하면 잠깐만, 다시. 알파가 0부터 1까지가 여기 사용하셔야 돼. 그럼 여기다 두 배를 하면 어떻게 되겠어? 0부터 어디 사이?
5 25
로그 25 사이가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얼마를 더해줘야 돼?
5 2
그럼 이게 얼마가 될까?
5 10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얘가 대충 얼마지?
0
그럼 얘가 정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풀리는 거지.
1
자, 이게 되지? 그래서 뭐가 되는 것을 알게 되냐면 결국 n이 얼마라는 소리야? 1이고 알파는 얼마가 되느냐? 2분의 1에 로그 5가 되는 거지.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냐? 그래서 이 사람이 말하는 양수 A 얘요, 얘. 그러면 첫 번째 케이스에서 로그 n 얼마가 되는 거야? 이거 두 개 뭐 해줘야 돼? 더해주게 되는 거지. 이게 첫 번째 A 값인 거야. 그럼 A는 10의 거듭제곱을 적으면 되는 거지. 괜찮아? 두 번째 또 하셔야 돼. 두 번째 뭐가 되겠어? 얘가 되겠지. FE가. 또 불러봐. 어떻게 되겠어? 1 플러스 얼마? n 플러스 얼마? 알파는 2알파 플러스 뭐가 돼? 이번엔 얘가 아니라 얘가 되는 거야? 뭐가 되겠어? 알파 빼기 얼마가 돼? 로그 5가 되는 거지. 자, 좀 어렵긴 하다, 그지? 자, 그럼 알파가 또 어떻게 되고? 사라지게 되니까 n은 얼마가 되나? 아, 근데 범위를 적어야지. 2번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 알파가 뭐보다 커야 돼?
5
로그 5보단 크나 같고 1보다 작아야겠지? 그럼 n 얼마가 되는 거야? 2알파 빼기 뭐가 되겠어? 로그 5가 되는 거지. 이 값의 정수 값을 찾는 거야. 그럼 또 얘를 몇 배 해버려? 두 배 하면 로그 2, 5가 되는데 로그를 뺐으니까 뭐가 되겠어? 로그 5가 되고 좀 이해가 되냐? 얘는 어떻게 되겠어? 2를 곱해서 로그 1을 뺐으니까 2를 곱하면 2가 되잖아. 2 빼기 로그 5잖아. 2가 로그 100이잖아. 얼마가 돼?
5 20
아, 로그 20이 되는 거지. 로그 20도 1점 얼마지? 0점 얼마지? 그럼 또 정수 뭐가 있어? 그렇지, 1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결국 또 뭘 알게 되었다? n이 1이라는 걸 또 알게 된 거지.
N이 1이 되면 알파는 뭐가 되나?
2분의 1.
2분의 1에 1 플러스 뭐가 되겠어? 로그 5가 된다는 거지. 그럼 두 번째 로그 x가 로그 a가 얼마나 나와? 이거 두 개 뭐 한 거?
0.
더한 거. 그럼 얼마가 되지? 2분의 3에 플러스 2분의 1에 로그 5가 되는 거지. 되겠어? 자, 이러면 x가 a가 몇 개 남아? A가 두 개, 이거 두 개를 곱해라 이 말인 거야. 이거 할 수 있겠냐? 진짜? 더럽게 어렵지? 자, 할 수 있겠어요? 자, 이거 처음 어려운 게.